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가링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온 더 위쳐, 아니 위쳐가 아니라 몬스터 헌터 스토리즈2 파멸의 날개. 오늘 9월 30일자 기준으로 그 티가렉스 희소종이 추가됐다고 해서 한번 얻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빠밤! 자, 고난이도 맘타우트 퀘스트가 등장. 그리고 티가렉스 희소종이 산다는 용속성 몬스터의 알을 획득할 수 있는 던전도 등장. 아, 여기 아닌데? 잠깐만. 하마하나말로 가야지. 보자. 용속성 알 여기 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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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가 아닌가? 나르가쿠르가로 은신으로 쭉쭉쭉 가져가지고 티가렉스 희소종이 아마 파워일 텐데, 파워인가 스피드인가? 아무튼 그럴 텐데, 아마 그럴 거예요. 지나가요. 있다, 우리 빨강이. 뒤로! 일단은 다리를 먼저 때려야겠죠? 넌 뭐하니? 파워 맞네. 다행이네. 엥? 분진? 분진을 쓴다고? 아니 저기요. 아우 정말. 제 분노하면 뭐 되려나? 모르겠는데 일단은 더 때려. 아파!
아! 야, 이 미친놈아! 나 99짜리 몹인데 그거를 와, 뭐려나? 아, 스피드구나. 그러면 청천주로 바꾸고 고대비약 부어주고 계속해서 다리를 때려주지. 아, 분노 풀렸어? 분노 풀렸구나. 아이고, 미안하다. 야, 내가 못 봤네. 다리! 높아 있는데 다운은 안 되네. 그러면 연기를 머리에 박아주자. 윕! 윕! 분노하면 스피드였지? 그러면 바꿔주고, 나도 찌르기로 바꿔주고, 머리! 아, 뭐야, 왜 안 돼! 으아! 큰일 날 뻔했다.
가자! 동시에! 예! 아이, 가온 진짜. 그만해, 이 자식아! 아파! 아, 그걸 에반데, 저거. 호이자? 괜찮은 거야, 저거? 휴! 이겼다! 자, 이제 알을 뽑아봅시다. 이거 티가 희소종 아닐 것 같고. 이건가? 아닌가? 이건 것 같다. 티가 희소종 알. 가자, 가자. 뽑았다. 오, 지모신 격분하다가 나왔네. 한번 가보자. 자, 한번 봐볼까? 아, 티가 희소종 알을 다 부화시켜버리자. 오! 뽀짝하구만. 아니, 뽀짝은 아닌가? 아무튼. 자, 이제 필살기를 봐볼까? 어디 보자. 얘가 어디냐? 희귀도로 보자. 파워몹이고 무속성이고 약점은 수속성이네. 그리고 유전자는 분진, 거센 포효, 내열상 됐고, 이 기포. 오케이. 일단은 봅시다. 한번. 아니지. 얘를 이렇게 하고 이걸 이렇게 하자. 그 다음에 밖으로 나가. 버리고.
얘 라이드 스킬이 뭐였지? 돌진이랑 넝쿨 타기? 오케이. 가자! 가라! 티가 임팩토! 빵이야! 아이루 넌 왜 나오는데? <laughs> 이제 고난이도 맘타랑 티가 희소종 무기나 방어구 추가된 거 있나 한번 봐볼게요. 몇 분 찍었냐? 9분? 딱히 상관없겠네. 자, 가보자.
いらっしゃい。
일단은 한손검. 한손검은 없고, 오, 이쁘다. 해머는 없는 것 같고, 피리도 없나? 아, 이건 아닌데? 그리고 활. 활도 생겼네, 이거. 황호염이 무속성 깡패이긴 했는데, 148 똑같네. 대검인 절출대검 시리는 무속성 깡패의 메세커가 163, 얘가 147. 무속성 깡패는 아직 메세커가 우위고, 그리고 렌스, 건렌스도 오, 이쁘긴 하다. 그리고 방어구를 볼까? X0 장비 스킬 확인. HP가 상당히 상승한다. 인형 게이지 상승량이 상승한다. 정면 승부에서 승리했을 때 인형 게이지 상승량 증가. 이게 오그 장비가 지금 깡패거든요. 왜냐면 무속성 공격력 강화, 인형 게이지를 많이 소비해서 스킬의 위력을 상승시키고 정면 승부를 입히는 데미지가 엄청나게 증가하는 거라서 지금 오그 방어구가 종결이라고 취급받고 있는데 아마 종결은 아직도 오그 방어구일 것 같고요. 룩은 티가 방어구가 그렇죠 뭐. 그저 그렇네요.
ありがとう。
그러면은 보자. 룩을만 보자. 이게 티가 대검, 티가 대검임은 생김새는 아니니까. 흑염왕은 10월 7일에 오니까 그때 다시 찍도록 하고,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장하자, 저장.